처음에 혼자 갔을 때랑 변호사가 있을 때랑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아예 다른 사람인 줄 알았대요, 수사관이. 오늘 좀 여러분들께 실질적으로 도움될 만한 얘기를 좀 드려보려고 해요. 형사사건에서 왜 변호사를 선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거 오늘 뭐 길게 얘기 안 할 거고요. 두 가지로만 딱 얘기할 건데, 첫 번째 뭐가 있냐. 일단 처음에 여러분이 고소를 딱 당해서 경찰서에 딱 가잖아요. 저야 뭐 형사 전문 변호사니까 경찰서를 뭐 내 집 들라듯이 들락날락하고 또 가는 게 제 사건이 아니잖아요. 제가 변호사로서 가는 거니까 전혀 무섭지가 않죠, 저는. 근데 만약에 고소를 당했다고 한번 가정을 하고 변호사 없이 경찰서를 혼자 간다고 생각을 하면 진짜 무서워요. 경찰서 자체가 위압감을 주고 거기 가서 막 누구의 조사를 받는다는 거, 이 상황 자체가 굉장히 주눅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주눅이 들어있는 상황이죠, 일단. 그래서 들어가는 순간부터 여기 주눅이 들어요. 그래서 또 형사가 딱 와서, 이건 실제 뭐 제 경험담이기도 한데, 특히나 더 베테랑 형사들은 다 더 그러죠. 완전 처음부터 귀를 확 누릅니다. 말도 이렇게 느글느글하게 하면서, 그리고 반은 말을 또 놓기도 하더라고요. 뭐 슬쩍 놨다가 이렇게 하면서 이제 쥐락펴락 하면서 이 사람을 완전히 이제 좀 자기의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할 수 있게 완전 기를 눌러버립니다. 이게 수사 기법 중에 또 하나인데, 그렇게 해놓고 그 다음 뭘 하겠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유도신문을 하겠죠. 원래 유도신문이 금지가 돼 있는데 유도신문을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경찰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어떤 수사를 하기 전에 이미 어떤 질문이나 이런 것들 틀을 다 짜놓습니다. 형사들 같은 경우에는, 수사관들은 그걸 짜놓고 본인이 다 이걸 짜놨는데 시나리오가 있어. 근데 거기에 안 따라온단 말이야, 이 피의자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따라오도록 하는 게 유능한 사람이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주눅이 들어있는 피의자, 일단 주눅이 들어있는 거 딱 보면 알아요. 들어오자마자 딱 보면은 좀 짬밥이 있는 수사관 같은 경우에 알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더 귀를 확 누른 다음에 이 사람을 본인이 듣고 싶어하는 이런 진술들을 할 수 있게 이런 상황을 만드는 거죠. 이게 유도신문을 하는 건데, 변호사 없이 가면은 거기에 당연히 말려들 수밖에 없습니다. 생전 처음 당해보는 경찰서에 들어가서 적의 소굴이죠, 어떻게 보면. 가서 진짜 형사 무서운 사람이 와서 이제 뭐 생긴 건 무섭지 않다 하더라도 정말 그 카리스마 있는 사람이 와서 이런 신문을 막 몰아가면서 하면은 진짜 이게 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뭐 good cop bad cop 이런 말 많이 들어봤죠? 처음에 엄청 확 눌렀다가 또 아 그래, 이런 일이 있었지, 그래서 이렇게 했구나, 이런 식으로 또 이해해주는 말을 합니다. 그러면 또 거기에 마음이 녹으면서 아 그렇죠 수사관님 하면서 또 제 속 얘기를 하다 보면 그런 상황에서 잘 대해주다가 또 한번 확 누르면서 진술을 이렇게 끌어오는 이런 전략을 좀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실제 경험담도 많이 있는 게, 저 의뢰인이 경찰 조사를 처음에 갈 때는 변호사 없어도 되지 않을까, 그냥 별일 아니라고 생각했대요. 고소당해서 나오라고 해서 그냥 갔는데 아무 생각 없이 간 거죠. 갔는데 실제 가보니 이게 안 될 것 같은 거야. 본인이 진술을 하고 온 거를 곰곰이 또 되짚어보고 하면서 저한테 얘기를 해주는데, 제가 이렇게 이렇게 진술을 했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사실과 다른 진술을 한 건 아니지만 본인한테 불리한 진술을 한 거예요. 어떤 뉘앙스라는 게 있잖아요. 이런 뉘앙스상 이게 그대로 법원에 현출됐을 때는 굉장히 불리한 상황인 것 같아서 잠을 못 잤대요. 잠을 못 자고 변호사 막 찾아보고 해서 저를 찾아서 연락을 했다 해서 이제 상담 오신 분이 있었는데, 그렇게 하고 첫 번째 조사는 혼자 갔다 오고 두 번째 조사 저랑 같이 갔잖아요. 근데 완전히 그 태도가 달랐대요, 수사관에. 저는 모르죠 사실. 왜냐면 제가 뭐 변호사 없이 혼자 고소를 당해서 경찰서 가본 적이 없으니까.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처음에 혼자 갔을 때랑 변호사가 있을 때랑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아예 다른 사람인 줄 알았대요, 수사관이. 당연히 변호사가 없을 때는 뭐 좀 더 기를 누르는 표현이라든지 이런 걸 쉽게 쓸 수가 있겠죠, 수사관이. 그런데 그 수사관도 변호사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변호사가 뭐 이의 있습니다, 이의 있습니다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야지만 꼭 그런 게 아니라 옆에 그냥 앉아있는 것만 해도 눈치를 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이제 수사관이라고 해도 베테랑 수사관도 변호사가 다 오면은 눈치를 다 봅니다. 이런 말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처음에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걸 본인이 느껴야 돼. 뭐 제가 꼭 변호사 선임하라 이런 말이 아니라 진짜 변호사 없이 그냥 혼자 가면은 말릴 수밖에 없어요. 말릴 수밖에 없고 이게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 그걸 본인이 깨달아. 그래서 변호사 상담을 <laughs> 와요. 그런 분이 너무 많아요. 근데 그게 좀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깝긴 하죠. 왜냐하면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는 형법상 권리입니다. 헌법에도 규정이 돼 있어요. 헌법상 권리인데 이걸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 되는데 이게 필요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 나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가는데 본인이 진짜 가봐야지 느껴요. 아는데. 근데 이걸 먼저 아, 이거 변호사 필요하구나 형사사건에서 이렇게 아는 분들은 처음부터 변호사랑 같이 가죠. 그러면 처음부터 실수하는 게 없어지게 되잖아요. 이런 유도신문도 안 당하게 되고 주눅도 안 들고 본인이 불리한 상황에서 수사를 안 받게 되죠. 근데 처음에 본인이 불리한 수사를 다 받아놓고 어떻게 보면 이거는 어떻게 망쳐놓고 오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걸 나중에 뒷수습을 변호사가 하는 건데 그때라도 오면 다행이긴 하죠. 그래도 처음에 오는 것보다는 본인한테 불리하겠죠. 그래서 형사사건에 변호사가 있어야 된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두 번째는 이제 조서 열람입니다. 조서 열람 굉장히 중요한데 일반인 중에 조서에서 어떤 부분이 잘못되어 있는지 파악하는 사람 없어요. 불가능합니다. 수사관 입장에서 이 조서를 만들 때 형법에 보면 여러 가지 구성 요건들이 있어요. 뭐 절도죄 같은 경우에는 뭐 훔쳐야 되고 그런 게 있죠. 절취해야 되고, 사기죄 같은 경우에는 기망행위를 해야 되고 그에 대한 처분행위가 있어야 되고 그 사이에 인과관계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구성 요건에 맞게 질문을 다 구성을 하고 대답도 거기에 맞게 유도를 하는 겁니다. 뭐 그걸 부인하는 사건이라 치면은 그 구성 요건에 맞는 질문이, 이게 구성 요건에 질문에 다 녹아 있겠죠. 답변에 다 녹아 있고. 그런데 부인하는 사건에는 그런 것들이 찝어서 이게 아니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일반인이 구성요건을 압니까? 모르죠. 그 의미를 잘 모르는 거예요. 이 조서의 의미를 잘 모르는 겁니다. 조서가 그냥 속기록 치듯이 다 치는 게 아니잖아요. 수사관이 이걸 보고 정리를 해서 쓰는 거란 말이죠. 근데 이걸 다 모르기 때문에 마지막에 이게 사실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조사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조사 받아서 정리한 이 조서가 나중에 법원에 증거로 현출이 되기 때문에 이 조서 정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부분에 틀렸다고 할지. 그래서 혼자 가면은 이거 조서 읽는 것도 되게 눈치 줘요. 시간도 막 많이 안 주고 그냥 뭐 다 제대로 되는데 그냥 넘어가시죠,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거 많은데, 제동을 확실하게 걸 때는 걸어야 된다. 저 같이 가면은 조서 열람을 같이 하거든요. 의뢰인도 하고 저도 하고 하는데, 저는 아무래도 좀 빨리 하죠. 핵심적인 부분 맥락들 탁탁 집어서 아닌 부분을 탁탁 얘기하는데, 근데 의뢰인분들 중에서는 이것도 고쳐주세요, 저것도 고쳐주세요 얘기하는데, 그게 정말 뭐 중요하지 않은 부분, 뭐 진짜 뭐 그런 부분을 얘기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의뢰인 분들 중에 조서에서 법적으로 문제된 부분을 집어내는 분을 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당연한 거겠죠. 예. 그래서 그런 중요한 포인트 포인트 보는 게 완전히 다르다. 그래서 혼자 이런 법적인 트레이닝을 받지 않은 사람이 조서 열람을 혼자 해서 이런 것들 집어낼 확률 0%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크게 두 가지, 유도신문에 넘어가기 때문 주눅이 들어서, 그 다음에 조서 열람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뭐가 잘못된 걸 잘 모르기 때문에 변호사가 참석을 해서 이런 부분을 코치를 해야 된다는 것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